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아멘. 이번 주는 왜 이래 새벽 기도를 잘 나오십니까? 심히 걱정이 되게 다음 주도 기대가 되는데, 그런데 사람이요 이래 잘 나오다가도 비바람이 불면 고마 시들해집니다. 여러분, 찬송가가 복음성가가 생각이 납니다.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갈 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생명의 길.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하루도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교회, 우리 고린도전서를 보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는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교회입니다. 세상에 말도 많고 탈이 안 많은 교회가 뭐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교회일수록요 어떤 성향으로 빠지냐면 잘 삐진다는 겁니다. <laughs> 자, 제가 어떤 목사님이랑 통화를 하는 가운데 그 목사님이 이럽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성도님들 잘 삐집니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laughs> 이것은 교인 흉보는 괘씸죄에 걸리는 것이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사실 아닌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어린아이가 되어간다는 말 있죠? 이 말은 왜 나이가 들면 어린아이가 되어간다 그런 말을 하느냐? 자기 생각만 옳고 막 떼쓰기만 하고 막무가내일 때가 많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렇잖아요. 막 떼쓰는 데는 선수지요. 장난감 앞에 마트에 처음 생겼을 때 장난감 코너에 들어가면 나오지를 않으려고 합니다. 보이는 족족 다 들려고 하는 게 아이들 이 고집 아닙니까? 사달라고 떼쓰고 비싼 거 집으면 그거 안 된다면 작은 거라도 하나 들고 와야 되는 거, 그런 게 아이들 특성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아이 마냥 인생의 연수에 따라 쓸데없는 고집에 누구라도 붙잡힐 수 있다 없다?
있는 거죠. 여러분, 나는 안 그럴 것 같아도 나도 그 나이 돼봐요. <laughs> 그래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가 되어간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고집이 세고 막무가내고 아이들의 성향이 나도 모르게 나타나니까 나이 들면 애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남자들은요, 대개 화장실에 서서 이래 젊은 사람하고 소변을 보다가 내가 시간이 오래 걸리면, 내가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는 걸 알면 그때 늙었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방광에 있는 그 소변이 힘을 주면 한꺼번에 빨리 배출이 되지만은 이게 연세가, 나이가 들어가면요, 이게 빨리 배출이 안 돼. 힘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뭐 젊은 사람은 뭐 10초, 20초 안에 다 본다 그러면 나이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뭐 1분, 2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신체적인 변화가 이렇게 느껴지면 내가 점점 나이가 들어가구나 이런 걸 느껴지는 거죠. 또 나이가 들면 대부분 아침잠이 없어진다고 하는데 바로 이런 것은 인간의 수면 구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얕은 수면이라고 하는 렘 수면이라는 게 있고 깊은 수면이라고 하는 논렘 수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깊은 수면, 이 논렘 수면하고 얕은 수면, 렘 수면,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잠을 자는데 건강한 사람은 하루에 4, 5회 이렇게 반복하는데 그 중에 렘 수면, 이 얕은 수면이 약 20%를 차지하고 대부분은 깊은 수면을 건강할수록 취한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수면의 패턴이 흐트러져 가지고 얕은 수면인 렘 수면 시간이 점점 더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깊은 수면인 논렘 수면은 점점 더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소리에도 눈이 떠지게 되고 아침이 오는 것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해서 일찍 눈을 뜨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제 우리 남자 노인분들하고 멀리 횡성을 다녀왔습니다. 2시간 반 거리 오가는 길에 안 그래도 잠 이야기가 나왔는데 나는 초저녁에 한숨 자고 나면 잠이 안 와서 텔레비전 한참 보다가 졸리면 또 좀 자고 그렇게 반복하신다는 이병철 성도님 이야기. <laughs> 이런 건 뭐 개인 이야기 해도 되죠. 사실요. 또 다른 우리 권집사님이신가, 나는 왜 잠이 안 오는지 모르겠다. 저녁에 잘라 해도 잠이 안 온다. 그러길래 염집사님도 잠 안 오신다더만. <laughs> 여러분, 집사님 이번 주 잠 잘 주무셨어요? 힘들어요? 이번 주 상황은 힘들어도 나는 잠 잘 잘 거다.
입으로 선포를 하십시오. 자꾸 안 되는 모든 상황을 놓고, 저 팔이 계속 아프거든요. 내 팔은 나을지어다. 입으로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안 되는 걸 놓고 계속 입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제가 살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사실 이 노인분들 중에는요, 금방 점심을 먹고는 내 점심 때 뭐 먹었더라 기억을 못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머리가 끄덕이시죠? 근데 사실 금방 했던 일은 기억 못하면서 한 5, 60년 전의 일은 그렇게 또록또록하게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할머니, 할아버지 이야기, 이 두 분의 이야기를 한참 듣고 있으면 마치 뭐 어제 그제 이야기처럼 하고 계시는데 정황을 보면 몇십 년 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어제 그제 이야기처럼 참 잘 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런 이야기를 시작할 때는 꼭 시작할 때 단어가 있습니다. 운행역에 이러면서 언젠역에, 언제 어떤 해에 어떤 한 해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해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시작된 말씀은요, 금방 타임머신을 타고 몇십 년을 금방 거슬러 올라가 버리고 맙니다. 근데 사람의 기억력은요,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요, 예전의 기억을 유지하는 유지력이라고 하는 그런 기억이 있고, 새로운 것을 기억하는 그런 어떤 기명력, 새로운 것을 다시 내 안에 기억을 시키는 기명력이라는 기억이 있고, 필요한 것만 끄집어내는 것을, 그 기억을 상기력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요, 이 세 종류의 기억이 사람의 머릿속에 딱 자리 잡고 있는데, 그런데 젊었을 때는요, 이 세 종류의 기억이 모두가 활발하게 다 움직이지만은요, 나이가 들면요, 사람들이 기명력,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기억하는 기명력이 상실해지고, 또 필요한 것만 기억하는 어떤 이 상기력이라는 기억이 이렇게 상실해지고, 무슨 기억만 남느냐 하면 옛날 것만 자꾸 선명하게 떠올리는, 그래서 그게 뭐라고요? 유지력, 이 기억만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 일은 선명한데 최근 것은 깜깜한 거예요. 그럴 때가 있나요, 없나요? <laughs> 참, 그러니까 이 옛날 일은 잘 떠오르는데 금세 있던 건 왜 기억이 잘 안 날까? 근데 저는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요, 예전에가 좋았어, 그때가 좋았어. 비록 손안에 들고 있는 휴대전화기를 들고 다니는 누구라도 다 들고 다니는, 집안에 있는 개도 들고 다닐 판이에요 요새는. 그런 누구라도 다 들고 있는 휴대전화기를 사용하고 있으면서도 지금이 편리한 것이 훨씬 많았어도 어떻게 말합니까? 이전이 좋았어, 이전이 좋았어, 그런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은 지금은 편해졌다, 살기 편해졌다 해도 힘든 예전이 더 좋았다는 이야기를 입에서 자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요, 무조건 몸뚱아리가 편한 게 좋은 게 아니라 힘이 든 게 있어야 그래도 보람도 있고, 그래도 힘이 든 게 있어야 그때가 좋았어, 이런 이야기. 하기사 옛날에는 뭐 골로 하나로도 살림 냄비 하나, 숟가락 딱 두 벌로만 시작해도 한 달 한 달 살면서 모이는 그 재미로 사람들이 살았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뭐 다 갖춰줘도 어때요? 사는 재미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 생각해 보니까 지금 우리 연세가 드신 분들이 가장 최근에 일은 왜 기억이 잘 하고 싶지도 않고 안 나는가? 옛날에 비해서 지금 가장 최근에 일은 전에 젊었을 때에 비해서 내 몸의 상태가 최고로 안 좋아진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 몸이 최고로 좋았을 때의 기억을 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내 젊었을 때 건강할 때 그때 일을 더 떠올리고 싶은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보았습니다. 그때의 기억이 더 옛날 그때는 참 좋았는데, 그때 힘이 있으니까 좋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교회에 첫 번째 보내는 교회에 바울은요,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또 우리 찬송가 가운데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여러분 오늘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보내는 이 첫 번째 편지 고린도전서 3장에서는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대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대하냐면 내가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렇게 3장 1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보내는 첫 번째 편지에 있어서 그 교회 성도들을 내가 어린아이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런 말을 할까요? 자, 오늘 이 고린도전서 3장을 쭉 읽어보시면요, 고린도 교회에 이 고린도전서를 보내면서 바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교회의 기초가 되는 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고린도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요, 분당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 아볼로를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을 추종하는 사람과 아볼로를 추종하는 사람이 늘 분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어떤 인간적인 생각, 이런 것에서 일어나는 이 분쟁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한탄이 되었을까. 그래서 바울이 선택한 것은 고린도 교회에서 오래 머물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르쳤고, 이후에 이제 아볼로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르쳤지만은, 지도했지만은 교인들은요, 젖먹이 수준 이상으로 성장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세속적이고 얼마나 인간적인 방식만을 고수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에 고린도 교회에 나타나는 현재 상황, 현재 문제를 보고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 주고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자라나게 하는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인간 사는 곳에는 무수한 말들의 잔치, 사람 사는 데는 무수한 말들의 잔치가 있습니다. 특히 교회는요, 말들의 잔치가 얼마나 풍성한 곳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목사는 강단에서 목사 말만 하고 성도는 집에서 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말만 만들어내는 거. 여러분, 이거 작금의 교회의 이 모습은요, 어느 한 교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교회가 제자 훈련을 그렇게 받는 교회들도요, 다 자기 말만 하기 바쁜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복음의 본질이 전해져야 하는 곳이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인간의 말들만 풍성하고 누가 어떻다더라, 누가 어떻다더라, 왜 복음의 본질이 전해져야 할 교회가 누가 어떻다더라 이야기가 풍성해지고 있는 것입니까? 십자가와 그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은 어디로 다 살아가져 버리고, 교회는요, 지금의 교회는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냐면 고난 없는 영광만 쫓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교회들의 형태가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사람들의 무리가 교회인데요, 고난 없는 영광만 기대하는 교인들의 무리가 되어버린 지 벌써 오래되어 버렸습니다. 물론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점점 더 세속주의와 점점 더 인본주의화 되어가면서도 교회도 성도도 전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인식이 시들시들해져 버리고 마는 것 같습니다. 갈수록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야 되는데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증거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오늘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증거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의 비밀을 우리 예수님이 증거하지 않았습니까? 예수가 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는 관심이 없고 여전히 아담이 갖지 못하는 선악과 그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인생들의 모습 아닙니까? 예수를 수십 년 믿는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아담이 하나 가지지 못한 그 선악과에만 관심이 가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은요, 영적인 일보다는 인간적인 일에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모릅니다. 요즘은요, 택배 문화가 더 발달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 시장이 훨씬 더 커져버린 거예요. 택배 기사들이 훨씬 일할 것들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택배를 하는 소장들의 고민이 주소가 애매하게 적히면 그게 고민입니다. 그래서 저도 하루 반을 택배를 해봤지만은 이거 정말 입에 단내 나는 일입니다. 주소가 정확해야 시킨 물건이 구매자에게로 <clears throat> 바로 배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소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배달이 힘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주소가 분명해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배달이 되는 거 아닙니까? 관심이 온통 세상 나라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루 종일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거에 생각이 붙들려 있는데 어떻게 우리 생각이 세상 나라에 밖에 머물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보이고 천국의 소망이 보이겠습니까? 마태복음에 천국은 뭐라고 그랬냐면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밭에 일을 하다가 보화가 감추어져 있으면 그걸 묻어놔놓고 자기의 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산다 안 산다? 산다니. 사야 그 밭에 있는 감추어진 보화가 전부 누구 거? 지 거 되니까. 그러니까 전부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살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맞아요.
자기의 시간, 자기의 소유, 자기의 지혜, 자기의 머리, 자기의 어떤 건강 모든 것을 다 팔아가지고 우리는 천국을 사야 되는 거 아닙니다? 아닙니까? 천국의 소망을 우리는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은요, 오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런 기로에 있었기 때문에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하노라. 고린도 교회가 너무 세속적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없고 누가 옳네, 네가 옳네, 내가 옳네, 바울이 맞다, 아볼로가 맞다. 여러분, 하나님이면 족한 거지 뭐. 바울도 사람이고 아볼로도 사람인데 바울도 냄새나고 아볼로도 냄새나는데요. 오늘요, 우리의 믿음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가야 되는 것이지 사람 보고 중간에 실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이 모든 정황은 왜 일어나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4절까지 가운데 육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1절에 몇 번요? 1절에 육신에 속한 자 한 번 나오죠? 2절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오죠? 3절에 육신에 속한 자로다. 3절 끝에 육신에 속하여. 4절에 육의 사람. 이것도 똑같은 말이겠죠? 그럼 몇 번 나옵니까? 1절 한 번, 3절 두 번, 4절 한 번. 자, 네 번 이 육에 대한 이야기가 네 번 나오지 않습니까? 자, 육신에 속한 자. 육신의 생각이 붙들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의 생각이 이 육신에 붙들려 있으면 언제나 편가르기 합니다. 누구 편, 누구 편, 누구 편. 아볼로 편, 바울 편, 편 갈라가지고 싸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교회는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교회는 친한 사람끼리 모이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요, 그런 교회는 10중 8구 인본주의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교회는요, 절대적으로 친한 사람끼리 모여진다면 이거 교회 아니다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여진다면 이거 교회 아니다, 이런 생각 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는 다 다른 사람끼리 모여서, 다 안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어려운 사람에게 사랑의 손길로 다가가는 곳이 교회 아닙니까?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주님이 바라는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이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있지 않으니 끼리끼리만 친하게 지내고 있으니, 여러분, 이게 바로 교회의 문제입니다. 교회는 두루두루 친해야 되는 겁니다. 친한 사람끼리만 친한 교회, 요거 곧 무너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육신에 속한 교회 되기 쉬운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당짓는 일, 이 분파 싸움, 이게 다 무엇입니까? 본질을 향하여 가지 않으니까 언제나 싸움이 일어나고 당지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교회는 본질을 쫓아가야 된다. 따라합시다. 교회는 본질을 쫓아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뭐 여전도회도 있고 하지만 여전도회도 본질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본질을 쫓아가야 교회가 세속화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교회가 되면 먹고 살 데가 없어가지고 물 데 없어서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개가리 하는 데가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근데 오늘날 교회들이요, 그런 성향으로, 그래서 미국의 외국의 이민교회는요, 뭐가 더 커요? 예배당보다 식당이 더 크다니까요. 그래서 같이 예배 잠시 드리고 같이 모여서 막 먹는 그 문화에, 물론 그럴 법도 이해가 됩니다. 왜? 이역만리 떠나가가지고 말도 안 통하는 그 나라에서 그래도 한국말, 그래도 말이 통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예배 시간에는 수다 못 떠니까 마치고 밥 먹을 때라도 수다 떨어야, 한국말이라도 실컷 해봐야 속이 시원하다, 은혜 받았다, 그래 돌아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한편 해봅니다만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복음의 본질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교회의 본질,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면요, 이걸 모르는 거예요. 육이 좋아하는 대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영에 속한 자면요, 오늘도요, 복음의 본질 앞에 내 남은 시간을 투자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본질을 쫓아가는 성도고, 천국의 소망을 붙잡고 가는 성도의 걸음이 바로 그런 걸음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복음의 본질을 쫓아 주 예수와 함께 걸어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 인생의 남은 시간의 소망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두루두루 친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끼리 친한 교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또 혹시라도요, 교회에 다니고 있으면서도 아이고, 우리 교인들끼리는 이야기하기 싫어. 교인들, 우리는, 나도 교회 다니지만 우리 교인들은 말이 너무 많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나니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필요해요. 나는 병 안 들었다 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게 돌을 들어 치려 했지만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지라 그럴 때에 아무도 그 손에 든 돌을 던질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어린아이같이 미련하고 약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 가려고 기도하고 성경 보고 자꾸 우리 안에 있는 이 기억, 새로운 것 기억 못하고 최근의 일 기억 못하고 예전에 좋았던 것만 기억나고 갈수록 그런 것은 더욱 심해져 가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은 그거라도 기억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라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 없는 것, 내 안 되는 것, 내 힘든 것, 내 어려운 것만 붙들려 거기에 살면 우리는 언제나 복음의 본질과는 전혀 상반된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약함의 문제는 주님 앞에 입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렵고 힘들 때에 반지하에 살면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하나님 큰 집을 주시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하나님 뜻을 다하여 사랑하면 하나님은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해주시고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12월 11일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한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날도 우리는 복음의 본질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땅에 살고 있지만은 육신에 속한 자가 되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매일 여기에 붙들려 사는 인생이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 우리는 약하고 우리는 주에도 어린 아이 같아도 주의 손에 붙들림 바 되면 하나님의 일하심은 아무리 할 수 없는 100살의 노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큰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의 손에 붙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 능하신 의로운 오른손에 붙들린 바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향하여서 편지를 보낼 때 육에 속한 자, 어린아이와 같이 대함과 같이 하노라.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하노라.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수준이 어린아이의 수준, 젖먹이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육에 속한 자라, 육신에 속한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임기교회가 육신에 속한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임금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교회, 복음의 본질을 쫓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끼리끼리 모이는 교회 되지 않게 하시고, 당짓는 교회 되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 전부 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내 것 내 것 다 구분하지 않고 서로 물건을 통용하며 예수의 사랑으로 지어져가는 그런 초대교회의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인본주의를 따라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세속주의를 따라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하던 것 그대로 똑같이 답습하는 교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죄를 단절하게 하시고 세상을 단절하되 세상과 친하진 세상과 겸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세상에 대해서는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날도 주일을 준비하는 한 날입니다. 우리 마음에 사모하는 마음, 사모하는 그 생각이 늘 붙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도 우리 안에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